이제 방학이라서 기쁘죠? 손꼽아 기다렸는데, 그죠? 드디어 이날이 왔습니다. <clears throat> 꼭 안 올 것만 같은 그 시간들. 그런데 견디고 인내하다 보니까 이제 방학하는 날이 됐어요. 그죠? 봄 학기가 정말 길죠? 2월부터 시작해가지고 3, 4, 5, 6. 존스 홉킨스 대학의 신앙이 아주 좋았던 켈리라는 교수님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항상 여기다가 장미꽃을 꽂고 다녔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학생들이 이게 멋있게 보였나 봐요. 그래서 다들 이제 장미꽃을 꽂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상한 거는 학생들이 꽂은 장미꽃은 하루 이틀, 하루만 지나면 다 시들어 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 켈리 선생님이 꽂은 장미꽃은 일주일이 가도 싱싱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학생이 물어봤습니다. 교수님, 어떻게 된 겁니까? 왜 우리 꽃은 하루면 시드는데 교수님 꽃은 시들지 않죠? 그러니까 교수님이 이것을 열어 보이면서 이 안에 물봉지를 이렇게 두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장미꽃이 뿌리를 내리고 거기에 살아 있었던 거예요. 꺾어서 꽂아놓은 꽃은 금방은 똑같아 보였지만, 그러나 그 뿌리가 물에 뿌리를 담고 있던 장미꽃은 일주일이 가도 싱싱했던 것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뿌리를 어디에 두느냐가 생명과 관계된다. 아멘. 뿌리를 어디에 두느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학교의 교훈 또는 아주 가장 기본, 근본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 말씀은 바로 우리가 어디에 우리의 뿌리를 정확하게 내려야 되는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그죠? 암송하고 있잖아요. 잠언 1장 7절 한번 다시 한번 암송해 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여호와 경외를 멸시하느니라. 성경 안에 주로 나오는 말씀입니다. 일반 세상에서도 경외한다는 말은 쓰질 않아요. 그렇죠? 그 대신 뭐라고 쓰죠? 무섭다, 두렵다 이렇게 표현할 수는 있겠죠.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 우리에게 있어서 뿌리가 내려야 될 근본이라 그랬는데, 그러면은 경외한다는 말이 친근하거나 좋은 단어로 보이지가 않아요. 경외라는 단어를 들을 때 어떻게 생각이 돼요? 일단은 나하고는 상관없는 단어, 그 다음에 별로 친숙하지 않은 단어, 그 다음에 뭔지 모르겠는 단어, 그래서 우리식으로 표현해 보면 두렵다, 무섭다. 그럼 두렵고 무서운 건 가까워요, 멀어요? 가까이 두고 싶어요, 멀리 두고 싶어요? 뿌리를 내리지 못했던, 그냥 꺾여서 잘려서 꽃만 꽂혀 있었던 것은 하루도 지나가지 않아서 시들어 버리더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말은 하나님이 두렵다, 무섭다를 넘어서 표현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이나 우리 언어의 한계나 부족함 때문에 표현할 방법이 따로 없어요. 하나님을 어떻게 성경에 표현하냐면 여러 가지로 표현하는데 신학자들이 전능하시다. 전능이 뭐죠? 모든 것이 가능한 것이죠. 그 다음에 영원하시다. 영원하다는 것은 끝이 있다 없다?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영원하신 분이에요. 성경의 기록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사람들을 쫙 기록해 놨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알아요, 몰라요? 잘 몰랐어요. 근데 창세기 22장 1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뭐라고 말합니까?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내가 너를 복을 주겠다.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내 후손이 큰 민족에 너가 큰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겠다. 하나님은 처음 아브라함에게 찾아와서 말씀하셨지만 아브라함은 아직 하나님을 잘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첫 단계는 한번 따라합시다. 말씀을 따라 갔다. 말씀을 따라갔어요. 그래서 12장 4절에 보면 뭐예요? 아브라함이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아브라함을 따라갔다 그랬습니다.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았잖아요. 뭐가 안 이루어졌어요? 자식이 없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 말씀하셨으니까 아브라함은 믿었고 그 믿음을 따라갔습니다. 그렇게 한 지 100살이 됐어요. 드디어 이삭을 얻었죠. 그리고 끝난 게 아니었어요. 어느 중요한 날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세 번째 도전을 주십니다. 네 자식 이삭을 어떻게 하라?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로 드려라. 여러분, 사람을 가축처럼 잘라서 나무 위에 태우는 거예요. 여러분 막 외우죠. 나는 여호와를 경외한다 그러죠. 경외가 쉬울 것 같습니까? 각자 이삭을 바칠 정도가 돼야 돼요. 따라해봐요. 말씀이면 죽음이라도 순종하는 수준. 첫 발걸음이 뭐라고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것. 두 번째, 말씀을 믿는 것. 그리고 마지막, 불가능한 말씀도 순종하는 것. 그래서 그렇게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우리들이 다 넘어지는 수준이 어딥니까? 여기서 넘어져요. 불가능해 보이는 앞에서 다 넘어집니다. 그걸 어떻게 하라고 그래요? 그걸 어떻게 순종하라고 그래요? 그걸 어떻게 따르라고 그래요? 나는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부터 여러분이 차곡차곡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처음부터 경외의 수준에까지 이룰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봐요. 제일 먼저는 한번 따라할까요? 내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이 있어야 되고 그 말씀을 따라가야 한다. 그걸 통해 하나님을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이 돼야 돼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해야 될 게 뭡니까? 하나님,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끊임없이 찾고 큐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큐티를 여기서 매일 해갔어요. 아침마다 7시 15분이면 눈 비비면서 저기 식당에 가서 큐티를 합니다. 또 오전 수업에는 또 놀러 가야지. 집에 가니까 즐거운 곳을 찾아다녀야지. 이미 그 인생은 끝난 거예요. 그냥 롯이에요, 롯. 좀 이제 교회, 중앙교회와 이 신앙의 연관성이 있을 때는 신앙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는 순식간에 신앙이 식어지고 어디로 갈 것이다? 소돔과 고모라로 들어가는 것은 불보듯 뻔한 것입니다. 말씀을 찾으세요. 방학이 되었다고 해서 여러분이 놀지 마시고, 놀지 말라는 것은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지를 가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가더라도 어디에 있더라도 따라합시다. 나는 말씀 따라간다. 아멘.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자세만 저렇게 바른 게 아니에요. 교장 선생님이 이렇게 보니까 손현선 선생님은 인생도 그렇게 곧은 자세로 살아왔다라는 거를 볼 수 있었어요. 아주 오랜 세월은 아니지만 몇 년 동안 선생님을 교장 선생님이 유심히 지켜봤어요. 근데 삶의 모든 자리, 모든 순간 가르칠 때나 언제나 어디서나 몸의 자세처럼 평소에 묻어있는 그런 자세만 바른 게 아니라 아이들 가르칠 때나 언제나 어디서나 항상 바른 자세를 가지고 있었던 선생님. 자세가 발랐고 항상 여러분을 정말 끔찍히 사랑했던 우리 손현선 선생님이 아주 행복한 일이 생겼어요.
그래서 아주 멋진 미래의 배우자가 이렇게 생겼는데 그분이 저기 한국에 안 살고 미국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학기를 끝으로 우리 손현정 자세를 바른 우리 손현정 선생님을 참 보기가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어저녁에 막 우리 손 선생님이 이제 이번으로 마지막이라 참 가슴이 아프다 이런 얘기를 했더니 우리 학생 중에 하나가 그랬어요. 또 보면 되죠, 교장 선생님. 그래서 우리 내년에는 뉴욕으로 갑시다. <laughs> 가서 우리 손현정 선생님 집에서 우리 묵도록 합시다. <laughs> 네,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어제 오늘 또 보니까 우리 전 교생의 아이들에게 양말을 똑같은 양말을 하나씩 다 선물해 주시고 또 가기 전에 아이들에게 조그만하지만 쪽지를 하나씩 다 나눠주고 선생님이 여러분과 이렇게 헤어지는 게 정말 가슴 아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교장선생님도 참 가슴이 아파요. 근데 또 우리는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아, 교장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저 이제 갑니다, 여러분들. <laughs> 그동안 음악 수업 열심히 들어줘서 너무 고마웠고, 선생님이 좀 터프했지만 그 장난 다 받아줘서 너무 고맙고요. 또 여러분들 한 명 한 명 수업을 다 할 수 있고 또 이름을 다 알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스러웠습니다. 예, 잘 지내고요. 언제나 기도할 테니까 우리 미국에서 봐요, 여러분들. 얘들아 사랑한다.
할 수 있어. 나는 모든 것이 가능해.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 계시는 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바꿔보셔야 여러분의 인생도 밝아지고 캄캄하지 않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또 뭐라 했어요? 4차원의 세계에 함께 하심으로 요셉처럼 나의 인생은 형통해질 거야. 믿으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믿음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그렇게 밝아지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방학 동안에 이 믿음을 완전히 강한 믿음으로 완전히 변화시켜 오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뭐를 해야 될까요? 교회에서는 하는 수련회 있으면 열심히 가세요. 뜨겁게 찬양하세요. 뜨겁게 기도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그럼 하나님을 만나면 다메섹 도상에 누가? 누가?
사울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어떻게 됐어요? 바울이 된 거예요. 있어요? 꿈이 있어요. 꿈. 자, 사람에게는 무엇을 꿈꾸냐 사느냐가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무엇을 꿈꾸며 살죠? 요셉은요, 꿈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죠? 감옥에 갇혔어도 실망하지 않았어. 노예로 생활을 해도 불평하지 않았어. 어떤 친구는 우리 학교를 감옥처럼 생각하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곳에 제자국제크리스천학교에 와서 어떤 친구는 꿈을 꿔. 야, 나는 여기에서 변화될 수 있는 가장 유일한 장소야. 정말 이 학교가 정말 나를 살릴 거야. 그래서 이 갇혀있으나 3,000평에 갇혀있으나 갇혀있지 않는 사람처럼 살아가는 친구가 있어. 그런데 3,000평이라는 땅에 살면서도 한 평 감옥에 사는 사람보다도 더 갇힌 인생을 사는 사람도 있어요. 왜 그럴까요? 꿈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런 거예요. 아직까지 여기에는 하나님도 만나지 못하고 꿈도 없어서 갈팡질팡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여러분이 이 방학 동안은 하나님을 통해서 꿈을 발견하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비전을 찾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비전을 찾기 위해서 아무데나 가서 비전을 찾을 수 있을까요? 컴퓨터 게임방에 가서 비전을 찾을 수 있을까요? 지윤아, 컴퓨터 게임방에 가서 비전을 찾을 수 있을까? 아니겠지? 그럼 어디에 가서 그 비전을 찾을 수 있을까? 여러분, 하나님과 대화하는 교제의 예배 시간에 비전을 찾으시고요. 그리고 책 속에서 비전을 한번 찾아보세요. 이게 보세요. 딱 교장 선생님이 시간을 딱 요때쯤 나올 거다. 인사는 요 상장 수여하고
영전.
상체 일어서.
그분의 영광 나타내는 큰 제자 되리라. 순종과 예언행으로 세상을 이끌어가는 예수님의 커다란 제자 되리라. 세상에 빛과 소금 되리라.